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어.
넓어.
좋아. 여기 앉을 곳도 있어.
드라이기.
친절하시다.
안에 새우래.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근데 오이가 맛있었음. 왜 배불렀지? 맛이 없는 건 아니야. 먹는 거 아니지?
에이. 쿠로미 나왔으면 어떡해?
아, 왜 보라색이지? 쿠로미 나왔으면 언니가 가져. 시나모롤인가? 시나모롤이야.
어. 와. 어?
지금 걷는 게 너무 좋아. 근데 불미스러운 일이 아니었어. 어?
음.
응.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정말 일찍 오지, 이놈 새끼야. 이것 봐.
우와.
구워봐. 구워봐, 처음 먹어봐. 헉, 너무 예쁘다. 이걸 어떻게 해가지고. 이건 뭐야? 언니 추가한 거구나.
크림, 커스터드 크림.
잘했어. 냄새 좋아. 약간 푸석푸석한 복숭아. 너 키티 티셔츠 입으면 안 돼?
있어?
응.
알았어. 짜잔!
맛있는 것부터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 오늘 얼마 썼어, 근데? 와, 겨드랑이 냄새 개쩌는데 어떡하냐?
그니까.
맡아? 냄새나?
응.
시큼털털한. 오케이.
미쳤다. 소스 더 넣.
국물 같은 거. 뭐 이렇게 쬐끔.
다시. 넌 카다몬? 카다몬 뭔지 알지?
레몬 들어가 있어.
아, 뭐 먹지?
그러니까. 타이밍 그냥 잘.
우리 하나씩 샀지요. 이거 진짜 새야?
오는 것 같은데.
엄청 크다. 목이 물린 것 같아. 어머, 이건 뭐지?
이건 또 다른 스페셜 저거.
어떡해.
밥 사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을 못했다.
어떡하지? 큰일 날 뻔했어.
응?
너무 구겨졌어.
배불러. 고민하게 돼. 응. 그냥 걸어.
이거 맨날 핀터레스트에서 보던 거.
어? 나 이거 그림 실제로. 나 이것도 그렸어. 이것도 그리고 나 이것도.
나는 이거 그린 거 같은데 나?
어, 언니 이거 그린 거 같아. 나 이것도 그렸어.
50%? 이거 사러 가. 먹어봐. 이렇게 먹으라는 것 같은데? 맛있어? 응? 200원밖에 안 해. 아이스크림 맛있지?
응. 넌 몇 층 가니?
어, 얘도 15층인가?
어, 9층이래.
어.
이쪽. 우리 혹사 비스트로 뺄까? 테라스 view 뭐냐면
우선 이거 내가 챙길게. 무슨 우산? 아, 맛있겠다. 치즈향.
이건 뭐지? 그냥 소세. 5시 반까지 잠 안 오다가.
왜? 그러네. 예쁘다. 가자. 맛있는데?
짜보이스다.
그때 우리가 너무 많이 넣었나?
응.
빨리 먹어봐.
또 있네?
광흥사. 자스민차는 왜 샀냐면 아, 너무 시원해.
어떡해, 갑자기 세상이 너무 신비로워. 구름 떠다 보니까 이게 너무 행성 같아, 이 공간이.
행성 맞잖아.
그러니까 너무 그 우주 공간 같아서 지금 기분이 이상해.
있는 이유는 태양빛이 대기 중의 질소와 산소 분자와 상호작용하며 레일리 산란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파란색 빛은 파장이 짧아 대기 분자에 의해 더 강하게 산란되며, 이 산란된 빛이 우리 눈에 도달해 하늘이 파랗게 보입니다.
와우.
또가 있어?
열어달래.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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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마음에 들어?
못 찾아? 어떡해. 화났어. 화났어. 못 찾아? 어떡해. 또 화났어.